행복, 보람.
나만 가식인 거야 지금?
밥도 진짜 많이 사주고.
카메라 있잖아. 영하 15도의 날씨에 난지 캠프장을 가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던 적이 있었는데, 제가 그 당시에는 동기들한테 짜증을 냈는데 지금 좀 미안하지만 그때가 가장 좋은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. 그때가.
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다 좋았던 것 같아요.
야야, 대본 없더라 요 앞에.
그때 찍을 때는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런 과정 덕분에 애들이랑도 많이 친해지고 선배들이랑도 더 가까워지고 또 기술부로서 더 많이 배우는 게 있어서
좋았던 게 한두 개가 아니라
옆에 회의실에서 뭐 먹는 것도 추억이고 휴방 기간에 또 자율적으로 와서 공부를 또 하면서 수다 떨고 이게 또 묘미거든요.
방송 활동 외에도 이제 사적으로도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정말 많잖아요.
맞아요.
다들 방송국이 군기가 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이렇게 그쵸? 근데 생각보다 막 그러지 않아서.
맞아요. 그렇게 막 그러지 않습니다. 다들 잘해주세요. 밥도 많이 얻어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얻어 먹은 만큼 많이 사줄 테니까 지원하세요. <laughs>
아무래도 계속 오래 붙어 있고 또 교육 같은 거는 아무래도 선배님들이 많이 진행하시고 절대 ABS가 막 무책임하지 않거든요. 뭐든지 도와주는 거 다 붙어서 도와주고 그래서 많이 있다 보니까 가장 친해지고 또 가장 든든하게 기댈 수 있는.
아까도 말했듯이 정말 가족 같습니다. 가족 같은 ABS 지원하세요.
가족 같은 ABS 지원하세요.
안 친해지기가 더 어려운 그런 구조라서 동기끼리는 되게 돈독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기술도 일단 기술력을 배우고 이게 되게 자신의 스펙이 될 수 있어. 어딜 가나 내가 뭐 프리미어를 한다, 뭐 편집을 한다, 포토샵을 한다 그런 것도 있고.
방송은 그냥 학교 생활 똑같이 하면서 습득하고 그다음에 방송국이 또 일이 정기적으로 계속 있다 보니까 그 배운 것들을 까먹지 않게 된다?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인내력. 모든 것은 인내력이 거의 그거 거시기 그거잖아요.
맞습니다. 네. 인내력까지 책임져주는 ABS 지원하세요.
제 생각에는 그것은 개인 차이인 것 같아요. 충분히 방송국 생활을 하면서 제 동기들도 학점 4점 이상 나오고 놀 때 잘 놀고 그런 친구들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.
그렇다고 뭐 성적에 크나큰 이렇게 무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하기 때문에 지원하세요. <laughs>
그러니까 뭐 자기 마인드에 따라서 자기가 투자를 많이 하고 싶으면 정말 많이 투자하게 되는 것이고.
약간 시간이 많은 드는 이유는 개인 욕심이 큰 것 같아요. 내가 더 편집을 꼼꼼하게 하고 대본을 좀 더 꼼꼼하게 쓰고 그래야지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이 나오니까 또 그런 것들이 학교 안에나 SNS에 송출됐을 때 더 뿌듯한 것 같아서 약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더 많이 애정을 쏟게 되지 않나? 네, 그래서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아나운서부 들어오시면 최고예요. 제가 밥도 비싼 거 사드리고, 그리고 타 부서에 비해서 저희가 하는 방송 활동도 훨씬 더 다양하고 재밌고, 끼를 뽐내고 싶다 그런 분은 정말 오시면 됩니다.
들어오기를 1년 전부터 기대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들어오세요.
ABS가 아니면은 쉽게 얻을 수 없는 기회들이 진짜 많거든요. 교육도 그렇고 활동도 그렇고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기회 꼭 잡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와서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꼭 지원해주세요.
여러 프로그램이나 컨텐츠 기획 능력 같은 거를 키워보고 또 이런 업무를 해보고 싶다면은 고민하지 마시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고민하지 않고 바로 지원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죠?
그쵸? 열정만 있으면 누구에게도 열려있는 곳이 이 방송국이니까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.